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지난 하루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이제 에스더서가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에스더서를 통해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결국 악한 자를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역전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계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날마다 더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알게 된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에스더서에서 역사하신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옵고, 그래서 더욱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나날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9장 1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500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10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욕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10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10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아멘.
13절을 보시면 에스더는 왕에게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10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에스더의 이러한 요구에 따라서 왕의 조서가 수산성에 내려지게 되었고 하만의 아들들은 나무에 달리게 되었습니다. 에스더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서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서를 보면 이러한 진멸을 헤렘이라고 말하는데요. 헤렘은 대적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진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의 죄악을 보시고 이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400년이 넘는 시간을 기다리셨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죄악은 나날이 커져만 갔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 헤렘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전투를 할 때에 중요한 것은 이러한 헤렘을 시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진멸하는 것이죠. 그러나 아간이 욕심이 생겨서 재물을 몰래 숨기게 되었고 그 결과 이스라엘은 아이성 전투에서 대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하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온전히 이행하지 못하였기에 이들은 패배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헤렘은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하는 것으로서 악에 대해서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유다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남은 대적들을 확실하게 처리하고자 하였겠지만 하나님은 이전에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약속하셨던 아말렉에 대한 진멸과 아직 남아있는 악을 확실하게 심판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악에 대해 분명하고 철저하게 심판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악한 길에 서거나 하만과 같이 다른 사람을 해하는 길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악한 길에 서면 안 되는 중요한 이유는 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악한 길을 멀리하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스더서가 기록된 목적 중에서는 부림절이라는 절기의 기원을 설명해 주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부림절은 부르라고 불리는 제비에서 나온 말로서 바사 시대 아말렉 사람 하만이 유대인들을 멸절하기 위해 제비를 뽑은 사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에스더와 모르드개 그리고 이들의 뒤에서 이끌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하만이 제비를 뽑은 그날에 유대인들이 구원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역전의 날이 바로 부림절입니다. 부림절 절기의 특징은 하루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틀의 기간 동안 부림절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왜 이들은 이틀을 절기로 지키게 되었을까요? 17절을 보시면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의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라고 말씀합니다. 부림절의 잔치는 우선 원수들을 무찌른 다음 날 14일에 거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에스더가 수산성에 남은 원수들을 완전히 진멸하기 위하여 하루를 더 왕에게 요청을 하게 되었고 수산성은 14일에도 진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8절을 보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수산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14일까지 진멸을 하였기에 15일에 잔치를 베풀어 즐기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연유로 부림절은 하루만 잔치를 벌이는 것이 아니라 이틀 동안 두 번의 잔치를 벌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에스더서를 살펴보면서 두 번의 잔치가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먼저는 아하수에로 왕이 베푼 호화스러운 두 번의 잔치가 있었습니다. 지방관과 고관들을 위한 180일간의 잔치, 그리고 도성 수산에 있는 백성들을 위한 7일간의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하여 아하수에로 왕과 하만을 불러 베푼 두 번의 잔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다인들의 원수들을 모두 진멸하고 14일 그리고 15일에 베푼 두 번의 잔치가 있습니다. 잔치를 중심으로 에스더서를 살펴보면 왕의 호화스러운 두 번의 잔치가 에스더의 두 번의 잔치를 통하여 유다인들의 승리의 두 번의 잔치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에스더서는 아하수에로 왕의 화려한 잔치가 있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즐겁게 하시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잔치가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천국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때 잔치로 설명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잔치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에스더서에 나타나는 잔치를 바라보며 이 세상의 잔치보다 더 크고 기쁘며 감사가 넘치는 하나님의 천국 잔치가 우리를 위해 준비되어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1번 질문을 통해 이에 대한 답을 얻었습니다. 원수들을 완전하게 진멸하기 위하여 에스더는 왕에게 수산성에 진멸할 수 있는 시간을 하루 더 달라고 하였고, 하만의 아들들을 나무에 매달아서 모든 악의 결과가 어떠한지 분명하게 보여주고자 하였습니다. 착한 일을 널리 권하고 악한 일을 징벌한다는 권선징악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세상도 권선징악을 말하고 성경도 우리들에게 착한 일을 널리 권하고 악한 일에 대해 징계가 있음을 알려줍니다. 에스더서도 이러한 사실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더욱 분명한 말씀으로 이를 강조합니다. 특히 악한 일에 대한 징계는 반드시 있게 될 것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시대에 아말렉 족속이 범한 죄를 에스더 시대에 모두 찾아 징계하셨습니다. 그분은 악에 대한 징계를 철저하게 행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은 산자와 죽은 자, 즉 모든 사람을 심판하러 오시는 그날입니다. 이날에도 철저하게 악에 대한 심판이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심판으로서의 재림을 바라보며 늘 주의하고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신자로서 올바르게 믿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 나는 세상에 따라 휩쓸리며 살고 있지는 않는지, 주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듣고 순종하고 있지는 않는지 깨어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재림의 날에 대해서는 주의하고 경고하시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유는 그날이 언제 일어날지 알 수 없고 사탄의 유혹이 그날이 가까울수록 더욱 거세지기 때문입니다.
에스더서에서 나타나는 심판은 주님의 재림에 대한 그림자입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는 더욱 철저하고 분명하게 모든 사람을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심판의 날을 알고 있으니 우리는 더욱 기도하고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며 깨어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에스더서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주님의 재림의 날에 더욱 철저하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심판을 바라보며 더욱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주님은 늘 깨어있는 우리를 위하여 잔치를 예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깨어 있는다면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위해 베푸신 기쁨의 잔치 가운데 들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며 깨어 있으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천국 잔치가 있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늘 깨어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악한 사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어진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에 더욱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천국의 소망을 두며 그날에 있을 기쁜 잔치를 기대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